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 항공우주국 나사를 모델로 한 우주항공청 설치 특별법 제정안이 잠정 확정됐습니다. 정부는 올해 말 개청을 목표로 국회에서 특별법 입법 절차를 진행한 뒤 우주항공청을 전문성 중심의 유연한 조직으로 신설하겠다는 계획인데요.
하지만 정작 우주 업무를 전담해온 항공우주연구원 실무진들은 정부의 특별법 제정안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논란이 됐는지 김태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미 항공우주국 나사를 모델로 한 우주항공청 설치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 제정안을 잠정 확정해 윤석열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청장과 차장 아래 한 개 본부를 구성하고 우수인력 확보를 위해 민간 전문가를 연봉 상한 없이 팀장급 이상으로 채용하겠다는 내용 등을 담고 있습니다. 정부는 오는 12월 우주항공청 개청을 목표로 다음 달 입법 예고와 6월 국회 의결 절차에 나설 계획입니다. 하지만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실무진들은 우주항공청 특별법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법안대로라면 국방부와 산업부, 국정원 등을 아우르는 우주 컨트롤타워 역할을 오히려 기대하기 어렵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범부처 차원의 최고 권력자 대통령 산하의 그런 우주 전담부처나 뭐 우주 전략본부 같은 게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었고요. 근데 과기부 산하의 외청 가지고는 우리나라 행정조직의 특성상 불가능합니다.
또 우주 전담 조직 신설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모양만 따오는 것이 후발주자인 우리 실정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우주 수준이 나사 수준, 그 미국의 수준과 다르거든요. 내용은 미국의 나사를 거를 가져온다 하고 형식은 과기부의 외청 수준으로 한다고 하는 것이니까 실제로 내용과 형식이 맞지 않는 거죠.
더불어민주당은 우주항공청 대신 국가우주위원회 위원장을 국무총리에서 대통령으로 격상하고 장관급 직속기관으로 우주전략본부를 신설하는 안이 더 적합하다는 내용을 담은 우주개발진흥법 개정안을 다음 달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앞서 120대 국정과제에 항공우주청 경남 사천 설립이 명시된 가운데 경남 지역에서는 대전 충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우주청을 본부급으로 격하시키려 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정부의 우주항공청 특별법과 민주당의 우주개발진흥법 개정안은 다음 달 국회에서 충돌할 모양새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신설이 확정된 우주항공청. 하지만 그 목적과 규모, 조직 형태를 놓고 정치권에서 또 한 번 논쟁이 빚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
충남도의 공공기관 통폐합으로 출범할 충남문화관광재단의 근거가 될 조례안이 진통 끝에 충남도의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충남도의회 행정문화위원회는 통폐합의 필요성에 검토가 필요하고 의원들에게 기관 통폐합의 용역 자료가 전달되지 않았다는 이유 등으로 개정안의 심사를 보류하다가 오늘 더불어민주당 등 일부 의원의 불참 속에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내일 본회의에서는 충남도의 공공기관 통폐합과 관련한 조례안이 대거 상정돼 통과 여부가 주목됩니다. 농어촌 지역의 태양광 사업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추진되면서 크고 작은 갈등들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천수만 부남호에서도 수상 태양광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인접한 서산시와 태안군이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지난 1995년 서산 비지구 방조제가 지어지면서 생긴 부남호. 이곳에서는 한 발전업체가 수상태양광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300메가와트짜리 태양광 시설을 부남호 230여 헥타르에 짓겠다는 건데 크기는 충남대학교 캠퍼스 면적의 1.5배에 달해 국내 최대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 주민들은 수질 오염이 심해지고 어족 자원까지 황폐해질 것이라고 걱정합니다.
수상 태양광을 하면은 그 세척하는 약제가 그렇게 두껍대요. 물도 썩고 그놈이 이제 바다로 나가게 되면은 바다 생태계까지 다 파괴되는.
부남호는 황새와 저어새, 흑두루미 등 15가지 멸종 위기종을 포함한 야생생물 530여 종이 서식해 야생생물 보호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이 크게 대두되고 생태자원의 보전이 시급한 시점이기에 입지 선정에서 장소에 대한 고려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남호와 맞닿은 태안군도 반발하고 있습니다. 부남호의 생태계를 복원하는 역간척 사업과 태안군의 관광산업에도 타격을 줄 것이라고 우려합니다.
태안 관광 레저형 기업도시 개발에도 찬물을 끼얹는 일이며 태안읍과 남면의 농민들에게는 생존권을 위협하고.
서산시는 이번 사업에 허가를 내주는 산업통상자원부에 반대 의사를 밝혔고 충남도도 사업과 관련해 정부에 전달할 의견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
가세로 태안군수와 태안군 소속 부서장들이 국민의힘 김진권 군의원이 일방적으로 군정을 폄하하고 있다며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서를 내고 김진권 의원이 특별한 이유 없이 예산 심의를 어렵게 하는 등 군정을 흠집내고 있고 공직자들에게 협박성 발언까지 일삼았다며 김 의원의 자성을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 17일 태안군의회 본회의 5분 발언에서 가세로 군수가 부서장들에게 자신의 사무실 점거를 지시했다고 주장했고 이에 반발한 가군수와 태안군 공직자들이 강하게 반발하며 회의장을 빠져나가는 등 일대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인삼값이 수년째 하락을 거듭하면서 코로나19 이전과 비교해 반토막 수준까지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생산비는 폭등해 농가들의 어려움이 가중되는 가운데 농민들은 정부의 적극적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금산군 부리면의 인삼밭. 병해충 예방을 위해 마른 줄기를 제거해야 하는 작업을 앞두고 있는데 벌써부터 인건비 걱정이 앞섭니다. 인삼값이 뚝 떨어지는 동안 농약과 인건비 등 생산비는 꾸준히 올랐기 때문입니다.
인건비도 예를 들어 7, 8만 원 가되 15만 원 가고 4, 5, 6년 동안 기다려서 수익을 잡으려니 지금 같이 이렇게 싸면 이게 안 맞지.
가공용 원료삼인 파삼의 가격은 지난 2019년 약 14,000원에서 지난해 6,000원대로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뚝 떨어진 소비조차 좀처럼 살아나지 않아 시장을 찾는 발길도 크게 줄었습니다.
한 3분의 1은 3분의 1보다 더 줄어서 한 4분의 1은 줄은 것 같아. 지금 아주 사람 없어요. 그전 때 같으면 매일 매줬어요.
과거 4분의 1 정도를 차지했던 외국인 관광객 수요는 코로나19로 끊긴 이후 회복되지 않고 있는 데다가 젊은 세대들이 인삼을 가공한 영양제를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것도 이유입니다. 벼랑 끝까지 내몰린 농민들은 3년인 정책자금 상환을 6년 안팎의 인삼 출하 시기와 맞춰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금리로 받은 정책자금을 상환하게 되면 현 상황에선 신용도에 따라 고금리로 대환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 인삼이 국가적인 농특산물인 만큼 수매도 정부가 책임지고 확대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그놈을 수매를 해서 그놈을 어느 정도 수급 조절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타작물은 다 손을 대면서 인삼만으로 손을 안 대는지.
근본적인 수급 불균형 해소를 위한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는 가운데 인삼 농가들의 위기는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웅성입니다.
대전시가 매달 35만 장의 마스크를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감염병 취약시설과 시내버스 등에 지급합니다. 시는 지난 1월 30일부터 거의 모든 시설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권고로 전환됐지만 마스크 착용 의무가 유지되는 시설 방문 시 출입구나 안내데스크에서 마스크를 제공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스크 지원 대상 시설은 의료기관과 요양시설, 시내버스 등이며 손쉽게 마스크를 구입할 수 있는 약국과 택시, 지하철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충남교육청이 새학기부터 코로나19 방역수칙을 대폭 완화합니다. 김지철 충남교육감은 기자회견을 열고 발열검사와 마스크 착용, 급식실 칸막이 설치 등의 방역수칙을 자율로 바꾸고 체험학습과 생존 수용교육, 돌봄교실 등도 코로나19 이전 지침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학생들이 차량으로 이동할 때는 마스크를 꼭 쓰고 방역인력 3천여 명을 각 학교에 배치해 교내 환기와 소독에 신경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두 달 전부터 세종시에서는 일회용 컵 보증금 반환 제도가 시범사업으로 시작됐는데요. 사업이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매장의 호응이 필수적인데 전체 대상업소 4곳 가운데 한 곳은 참여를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세종시의 한 커피 전문 매장 입구에 일회용 컵 보증금 시범 사업을 거부한다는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사업 대상이 프랜차이즈로만 제한돼 형평성을 잃었고 손님들의 반응도 좋지 않다는 겁니다.
머그잔으로 드시다가 꼭 테이크아웃 잔으로 바꿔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일일이 다시 한번 보증금을 내시고 또 나중에 반납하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 거고.
커피나 음료를 일회용 컵으로 주문하면 300원의 추가 요금을 내고 컵을 반환하면 돌려주는 보증금 제도. 세종시에서 지난해 12월부터 185곳을 대상으로 시범 사업이 진행 중인데 참여를 거부하는 매장은 한두 곳이 아닙니다. 실제 세종시 내 대상업체 4곳 가운데 한 곳은 시범 사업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업주들은 휴대전화 애플리케이션 사용이 익숙지 않은 손님들에게 보증금을 현금으로 돌려주고 세척이 덜 된 컵을 닦는 등 가외일이 늘었다고 호소합니다. 하지만 사업 참여로 돌아오는 보상은 전혀 없다는 게 업주들의 공통된 지적입니다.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힘이 빠지지 않도록 적절한 보상이 좀 주어지면 이 제도가 좀 자리 잡는데 좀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반대로 사업에 참여하지 않아도 불이익 또한 없다 보니 굳이 사서 고생할 필요가 없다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아직은 시행 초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처분보다는 일단은 조금 독려를 조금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환경부는 시범사업을 최소 1년 이상 진행한 뒤 전국 확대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지만 적극적으로 업체 참여를 끌어낼 대책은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오늘 새벽 3시 50분쯤 대전 읍내동의 담배 원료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원료 창고 일부를 태운 뒤 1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공장의 원료 보관 창고 집진기 인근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전시가 자영업자들의 병원 입원 치료 지원을 위해 최대 11일에 달하는 대전형 유급병가를 지원합니다. 이는 유급 휴가가 없어 아파도 입원 치료가 힘들었던 1인 자영업자들을 위한 것으로 연간 최대 11일 동안 하루 86,400원씩 최대 95만 400원이 지급됩니다. 올해 3년째인 대전형 유급병가 지원은 그동안 1,400여 명에게 평균 57만 원이 지급됐으며 지난해에는 4월에 조기 마감되는 등 관심이 높았습니다. 세종시가 청년 주거 안정을 위해 주거 임차료를 지원하기로 하고 다음 달 6일부터 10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자는 만 19살에서 39살 이하 청년 100명을 대상으로 월 최대 20만 원씩 최장 10개월간 월세를 지원합니다. 지원 요건은 세종시에 거주하면서 임차 보증금 1억 원, 월세 60만 원 이하 주택에 살고 있는 무주택 1인 청년 가구입니다.
8년 만에 K리그 1에 승격한 프로축구 대전 하나시티즌이 오늘 2023 K리그 1 개막 미디어데이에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민성 감독은 최하위에서 출발한다 생각한다면서도 차근차근 승점을 쌓아가서 중위권에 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